안녕하세요. 씨엔지티비의 조영식입니다. 오늘 방송은 스마트 건설 기술을 위한 토목 분야 전면 BIM 프로세스 제안이라고 굉장히 약간 재밌고 거창한 방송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모신 두 분은 이 분야의 이제 전문가이신 두 분을 모셨는데, 먼저 어, 인프라팀의 김지은 책임 매니저, 어, 인사 한번 해주시죠.
어, 안녕하세요. 인프라팀의 김지은 책임 매니저라고 합니다.
아, 다음은 어, 씨에스팀의 임완수 매니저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KCIM 티에스팀 임완수 매니저입니다.
예, 오늘 준비한 내용은 크게 이제 그 두 분야로 되겠습니다. 먼저 뭐, 어, 임 매니저님께서 준비한 자료를 가지고 발표를 하고 또 질문도 하고 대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아, 시작하시죠.
네, 감사합니다. 먼저 오늘의 진행될 목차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건설산업의 BIM 전면 설계 도입이라는 준비의 주제로 제가 현재 BIM 현황과 관련된 정책, 그리고 BIM 설계 도입 준비 시 진행해야 될 사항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김지은 책임 매니저가 업무의 효율성 향상을 위한 전면 설계 수행 방안이라는 주제로 한국도로공사의 정책 및 방향과 실제 진행되었던 BIM 설계 과정에 대해서 설명, 설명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음,
먼저 건설산업 BIM 전면 설계 도입 준비입니다. 비아이엠은 시설물 생애 주기 동안 발생하는 모든 정보를 통합하여 디지털 협업, 협업이 가능하도록 하며 현재 전환 설계나 병행 설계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전면 비아이엠은 적용 수준에 대해서 건설산업 설계 단계에 국한하지 않고 조사, 설계, 발주, 조달, 시공 등 전 세계 주기에 대해서 계획 단계부터 BIM 데이터를 활용하여 평가품 작성하는 것이 전면 설계로 현재 여러 프로젝트가 진행되었던 전환 설계나 병행 설계와 적용의 수준 차이가 존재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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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번 웨비나를 준비하면서 전면 도입을 왜 준비해야 될까로 고민을 해봤습니다. 먼저 BIM 발주 의무화가 있을 것 같습니다. BIM 발주는 건설산업에서 점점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고 발전하는 기술력을 통해서 디지털화 및 자동화를 통한 기존 설계 방법에서 변화와 혁신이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있어 우리는 이제 전면 BIM 도입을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먼저 국내 BIM 적용 현황에 대해서 오토데스크사의 BIM 리포트를 확인하면 사업비 백억 이상의 프로젝트에 비아이엠을 적용하는 조-, 조달청에서 나오는 맞춤형 서비스가 사십 퍼센트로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고, 두 번째 엘에이치나 수-, 수자원공사 신도시 부분 등 설계 BIM 적용되는 다-, 단지, 택지 부분이 이십칠 퍼센트로 설계 시공 모두 BIM 적용되는 국가철도 부분이 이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BIM 적용 분야를 적용 단계에 나, 나눠서 확인하게 되면 발주처별 BIM 적용이나 부분 적용이 필요한 계획 실시 설계 부분 같은 설계 부분에서 가장 많은 프로젝트가 나오고 있고 그중 약 사십 퍼센트 정도가 수주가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시공 비아이엠의 경우 보시는 것처럼 오십 퍼센트 이상의 프로젝트 수주가 이루어지고 있지만 아직 관련 사업이 많지 않았던 것은 고려되어야 한 상황으로 나타났습니다. 그 이유는 각 프로젝트의 BIM 적용 범위가 사업 분야별 정책이나 프로젝트의 특성에 따라 조금씩 차이를 보여 현재 물량 산출, 시간 간-, 시공 간섭 등 특정 분야에 부분적으로 적용되어 있어 설계 단계에 가장 많이 부분을 차-, 차지하는 것 같습니다. BIM 정책 추진의 방향을 확인하게, 확인하게 되면 이십일 년도에 나온 BIM 기반 디지털 전환 로드맵을 통해 그간 BIM 추진 성과를 돌아보고 향후 정책 방향과 계획 등 BIM 기반 디지털 전환 로드맵 수립이 내용이 들어있으며 이십이 년 건설산업 BIM 적용 지침 실무 요령을 확인하면 건설산업 전 분야 전면 비아이엠을 위하여 발주, 설계, 시공 단계에 필요한 최소한의 BIM 업무 방법 및 절차 등의 세부 공통 사-, 실행 방향을 제공하기 위해 목적으로 작성됐고, 발주 절차의 이해, 발주 방법에 따른 호-, 혼란 감소, 디지털 협업 강화, BIM 기반 건설산업 데이터 통합, 환경 근거 마련 등 전면 BIM 수행 업무의 길잡이가 되어줄 것 같습니다.
예.
그중 건설산업 BIM 적용 지침 실무 요령은 건설산업 전반의 BIM 적용을 위한 기본 원칙과 표준을 다루는 최상위 원칙인 기본 지침, BIM 적용 시 성과품 작성, 납품 및 활용에 대한 방법과 절차 등 세부 기준을 다루는 시행 지침, 그리고 발주자 기본 및 시행 지침을 반영하여 세부 시행 방향 별도로 마련하는 적용 지침과 실무 요령 등으로 구성됩니다. 이와 같은 BIM 관련 지침에 따라서 이십일 년도에 나온 프로젝트를 확인하게 되면 전체적으로 약 오십여 건의 프로젝트가 발주가 되었고 그중 이십오 건의 프로젝트가 진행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
앞으로 이십삼 년 현황 및 예정사항으로 약 백여 건의 프로젝트가 진행되거나 예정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중 조달청과 탁, 단지, 택지 등 프로젝트의 증가가 눈에 띄게 증가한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조사하면서 이, 이 두 부분에 대해서 왜 확 늘었을까 확인해 보니 단지 택지의 경우 신도시 개발 사업, 택지 시장 확장을 통해 BIM 공동주택 성-, 설계 공모가 꾸준히 이어지는 가운데 조달청의 경우 사업비 백억 이상의 프로젝트에는 설계 BIM 필수로 들어가게 된 것과 함께 이제 계획 설계 단계에서 BIM 적용 사업이 전년 대비 십육 퍼센트로 비중이 증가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음.
조달청과 한국주택공사의 경우 지금 현재 계획 설계까지 의무화가 적용이 되었지만 이십삼 년 이후에는 시공까지 확대될 예정으로 예상되고 국가철도공단은 유월부터 전 분야의 전면 BIM 의무화를 통해 국가철도 분야의 남부내륙철도를 비롯한 대형 건설 프로젝트 발주량이 전년 대비 늘어난 것을 확인되었습니다. 그 밖에 한국도로공사 역시 신규 고속도로에 대한 실시설계까지 BIM 적용이 확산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 최신 뉴스에 따르면 국토부는 천억 이상의 모든 공공공사 BIM 적용 가능 의무화 검토를 하는 등 이러한 계획들을 바탕으로 BIM 적용 기준의 점진적 확대뿐만 아니라 BIM 전환과 확산을 위한 제도 지원 정책 강화, 설계 대가 개선 등 실무 부담을 완화하고 적용의 편의성을 확대하는 방향 또는 진행 중에 있, 있습니다. 작년 칠월 국토교통부에서 발표한 건설 전 과정 디지털화 및 자동화를 위해 기존 도면에서 첨단 기술 중심으로 전환하는 스마트 건설 방안을 발표하였습니다. 음. 다양한 스마트 건설 기술 중 역시 BIM 역시 한 꼭지를 담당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내용을 살펴보게 되면 단계별로 크게 건설산업 디지털화, 생산 시스템 선진화, 스마트 건설 산업이 있었고, 공통적인 내용은 제목에서도 보이는 스마트 건설 활성화를 통해 첨단 기술 중심의 디지털화 및 자동화를 구현시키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먼저 건설산업 디지털화를 살펴보게 되면 비아이엠을 통해 디지털화 정보를 관리하고 해당 정보를 통해 현장 합사에서 원격 협업으로 현장 및 인력 중심의 유지관리에서 비아이엠과 함께 또는 이제 비아이엠을 확장하여 활용하는 디지털 트윈 기반인 아이오티와 드론을 연계한 유지관리로 문서 기반 대국민 서비스에서 에이알, 브이알 기반 체험 서비스 등을 통해 작업의 생산성 및 의사소통에 대한 모습을 높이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생산 시스템 선진화를 통해 인력 중심 형태에서 데이터를 기반한 정밀 시공 및 시공 검진 일원화를 통해 생산성을 간소화시키고 양방향 통합 감재, 자재관리, 안전관리 등 활성화를 목표로 확산 유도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스마트 건설 산업 육성에서 눈여겨볼 내용은 이제 기업 성장과 민간 협력과 관련된 내용인 것 같습니다. 턴키 등 심의 시 기술 중심의 평가 강화 및 스마트 건설 규제 혁신센터를 통해 기업 애로사항을 해결하는 등 산업 육성 추진과 함께 기술적 지원에 다양한 분야를 지원하게 될 기업 지원센터는 스마트 건설 부분의 혁신, 혁신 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하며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구현하고 기술 개발 등 지원하는 인프라를 확대하여 우수한 기술력을 보유한 어, 상위 이제 백 개 업체를 선정하여서 지원하고 서-, 지원할 예정입니다.
음,
음. 그동안 건설산업 전면 설계 의무화를 선언하는 등 BIM 도입이 추진이 가속화되고 있음에도 각 시행 주체별 상이한 BIM 수행 역량과 공감대 및 상호 협력에 미흡하여 실무자 및 실무자 중심으로 실무회의를 구성하여 비아이엠을 도입하기 위해 논의하고 방안을 개척하는 등 건설산업 BIM 시-, 실무협의회는 공공, 민간, BIM 전문가들 간 이제 정보를 교류하고 기회를 마련을 통해 정책 제안을 위해 구성되었습니다.
음,
이러한 노력에도 이제 비아이엠은 비아이엠을 포함한 건설공사에 대한 정보의 구성 및 디지털화에 대한 표준 규격이 관리할 필요가 있었지만 현재 그 표준과 체계가 정확히 잡혀있지 않은 점이 있었습니다.
음.
이를 해결하기 위해 약속된 표준 체계와 대표적으로 아이에스오 일구육오공이 있습니다. 초대형 미래도시 프로젝트인 사우디아라비아의 네옴시티는 입찰 조건으로 필수 조, 입찰 조건에 아이에스오 일구육오공이 필수 조건으로 담겨 있고, 아랍에미리트와 싱가포르, 홍콩 등 아이에스오 일구육오공을 기준으로 이제 BIM 국가 지침을 개정하였고, 한국도로공사가 취득한 카이트 마크를 통해 고속도로 설계와 시공 과정의 BIM 활용과 더불어 디지털 정보를 건설부터 운영 단계까지 연계하고 일관되고 표준화된 체계가 구축되도록 가능하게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표에 보시는 것처럼 아이에스오 일구육오공 단계별 시리즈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 단계와 이 단계는 개념 및 원칙, 입찰, 설계, 시공 단계에서 BIM 수행 단계의 데이터를 관리를 입증하고, 세 번째 단계에서 유지관리 단계를 통해 활용하는 비아이엠을 통한 자산관리를 입증하고, 마지막 네 번째, 다섯 번째 단계에서는 데이터 보안을 통한 이제 관련된 인증으로 BIM 설계를 통한 프로젝트, 프로젝트 라이프 사이클에 있어서 입찰, 설계, 시공 단계에서 각 발주처, 건설사, 협력사들은 BIM 관련 업무 분장, BIM 데이터 생성, 전달 검토 및 검증 영향 평가와 책임 권한 등 체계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정책과 BIM 동향에 따라서 도입된 비아이엠은 어떤 목적이나 효과가 있을까요? 이 해당 부분에 대해서 조사를 해봤습니다. BIM 도입 목적은 단계에 따라 협업 환경 구축, 합리적인 의사결정, 설계 대처, 도서 생산 비용 감사 및 도서의 정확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이는 설계 단계에서 단계별로 분절되어 있던 정보를 통해 설계 전 단계의 정보를 융합하여 데이터 기반 통합 모델을 구축하고, 시공 단계에서는 기존에서 현장 생산 및 인력에 의존했지만 모듈화 및 현장 관제를 통해 공사비 절감, 공기 단축, 안정성 확보의 효과, 그 이후 현장 방문을 지속적으로 하지 않고 온라인 설, 온라인 및 설계 및 설계 전후 정보의 피드백을 통해서 건축물 수명 증가, 유지관리 비용 절감 효과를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도입 효과에 대해서 BIM 시행지침 설계 좌표를 확인하게 되면은 투디 설계 도면으로 불가능했던 입체적인 간섭 및 공법, 건토 품질 확인을 활용할 시설물, 건축물, 구조물, 지형 등 공간 및 공간 형상 및 속성 정보를 포함함으로써 BIM 기반 설계 오류 검토에서 기존 투디 도면에서 쉽게 발견할 수 없었던 설계 오류를 BIM 기술 적용을 통해서 빠르게, 빠르고 정확하게 검토하여 사전 계획이나 다른 설계, 잘못된 설계에 따른 구조물 중첩 또는 연결 오류 등을 설계자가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으며, BIM 형상 및 정보 바탕으로 예산, 현장 상황 및 주민 의견 등 다양한 요인으로 발생할 수 있었던 설계 요인을 미리 분석하거나 다양한 대안을 사전 검토 및 시뮬레이션을 통해 확인할 수 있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음. 음.
시공자 편을 확인하게 되면 시공 단계에서 적용되는 기술의 데이터 기반 계획 수립 및 조정과 시공 검토 및 모니터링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 이를 통해 지장물 및 시공 대한 시공성 검토를 하여 시공 공법 및 공사 계획 효율성 확보, 사전 검토를 통한 위험 요소 제거 및 대책을 마련하는 등 설계 시공 오류 최소화로 공사비 증가 요인인 공사기간 지연을 방지하고 정해진 공기 내에 최상의 품질을 확보하여서 공사 순서에 대해서 시공성을 체크하고 오류를 확인할 수 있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전면 BIM 도입을 준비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먼저 BIM을 도입하기 위한 목표를 설정해서 얻을 수 있는 것과 이룰 수 있는 것을 설정하고 해당 목표를 실현시키기 위해서 조직을 구성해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준비 단계에서는 비아이엠에 대한 정부 추진 및 정책을 대해서 빠르게 이해하고 그 안에 핵심 기술인 BIM을 적용하기 위해 앞서 말한 것과 같이 더 늦지 않게 조직 구성과 목표 설정을 통해 성장 발판 및 업무 전환 키트를 마련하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비아이엠을 도입하기 위해서는 단계별 목표 설정을 통해 올라가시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한 번에 다시 실현, 실현시키기 위해서는 현실적으로 무리가 있, 있으며, 예를 들어 표에 보시는 것처럼 먼저 기준 정립을 통해 조직을 형성하고 직원의 역량을 확보하여 BIM 기준 정립 단계를 걸쳐 핵심 인력을 양성하여 파일럿 프로젝트와 프로세스 정립을 통한 BIM 적용 단계, 비아이엠을 확산시키기 위해 실제 프로젝트 수행과 함께 부분별 업무 자동화를 통해 업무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등 비아이엠을 정착시키고 목표를 설정하여 단계별로 비아이엠을 도입시키는 것이 보다 효과적으로 비아이엠을 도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각 설정한 목표를 수행시키기 위해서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조직 구성을 필요한데, 이는 BIM 시행규칙 발주자편을 확인하게 되면 구분별로 최소한 역할 및 책임이 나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내용을 확인하면 BIM 업무 조직은 기본 및 시행지침의 이해와 수행 역량을 보유한 인원이 필요하고, 필요시 BIM 적용 업무 수행 역량 평가 기준을 별도로 마련해서 조직 안에서 모델 요소 작성 등 단계별 세부 수행 업무 역할을 정의하고 각각의 역할을 업무 조직 기능별 이제 업무를 수행하여 회사마다 필요시 교육훈련 등 자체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관리해서 관리하거나 이제 공인된 위탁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 역량을 확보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음.
이 과정을 통해 알 수 있는 BIM 프로세스는 표에 보시는 것과 같습니다. 현재 많은 회사들이 저희 회사와 함께 직원 역량 BIM 도입을 위해서 먼저 사전 진단을 통해 목표 전략과 설정을 수립하였고, 직원 역량, 직원 역량 확보를 위해서 저희한테 교육을 받으시거나 아니면 사전 지식을 확보해서 개인적인 기량을 높이셔서 역량을 확보하셨고, 데이터 사전 분석 및 BIM 기준을 통해 BIM 준비하는 단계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음. 음.
현재 보이시는 표처럼 많은 회사들이 저희와 함께 같이 프로세스를 공유하고 컨설팅을 받아서 많은 회사들이 비아이엠에 도와 효과를 볼 수 있도록 도와드렸고요.
음.
제가 발표한 내용은 여기까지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KCIM 김지은 책임입니다. 앞서 이만수 매니저의 건설산업의 BIM 전면 설계 도입 준비 발표에 이어 실제 수행하는 팀 입장에서 BIM 전면 설계에 대한 수행 방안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음.
이 자료는 저희 회사 기준으로 작성된 자료로 각 사마다 수행하는 방안이 다를 수 있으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현재 BIM 전면 설계를 도입하여 프로젝트를 시행 중인 한국도로공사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한국도로공사는 아이에스오 일구육오공 카이트마크 국제인증을 국내 최초 BIM 분야에서 취득하였으며, 카이트마크 인증은 전면 BIM 설계, 시공 BIM 도입, BIM 정보의 플랫폼 기반 운영 등의 성과를 인정받은 사례입니다. 한국도로공사는 이천이십일 년부터 발주한 모든 고속도로 설계 용역에 BIM 전면 설계를 적용하고 있으며, BIM 전면 설계는 분야별 계획에서 상세 설계까지 설계 개념에 의한 BIM 전면 설계를 진행하고, 계획 및 상세 설계 전 과정을 모델하고 BIM 데이터를 통하여 도면을 추출하며 수량을 산출하는 일련의 과정을 말합니다. 또한 생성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주행 및 배수, 일조, 경관 등 다양한 조건을 삼 차원 시뮬레이션으로 구현해 설계 단계에서 사전 검증과 최적의 설계 성과품을 작성하는 스마트 설계를 추진할 계획입니다. BIM 데이터는 한국도로공사 BIM 기반 수량 산출 기준, BIM 기반 설계도 표준에 제시된 성-, 정보가 포함되도록 작성되어야 합니다. BIM 데이터 정-, 작성은 관련 설계 기준에 부합하도록 하며 평면 선형, 종단 선형, 횡단 구성, 상하부공, 포장공, 부대공 등을 포함합니다. 교량과 터널 구조물은 도로의 선형을 기준으로 설계되므로 평면 및 종단 선형 계획을 반영하여 작성해야 합니다. BIM 전면 설계에 의한 설계 도면은 발주자, 시공자 및 감리자의 이해를 돕기 위하여 BIM 데이터로부터 추출하여 각 분야별로 작성하여야 하며, 도면 작성 기준은 한국도로공사 BIM 기반 설계도 표준에 의해서 작성합니다. 단, BIM 데이터로 작성이 불가능한 개념도, 설계 기준 등의 경우는 기존의 이 차원 설계 방식의 도면으로 작성할 수 있습니다. 설계 수량은 자동, 연동, 수동 수량으로 구분할 수 있으며, 세부 공종에 관한 산출 기준은 한국도로공사 BIM 기반 상-, 수량 산출 기준에 의해 산출합니다. 토공 수량 산출은 시공 비아이엠이 정착되기 전까지 시공 시 설계 변경 등을 고려하여 한시적으로 양단면 평균법을 사용합니다. 한국도로공사는 고속도로 설계 BIM 및 서-, 스마트 설계의 조기 정착과 성과품 품질 제고를 위해 BIM 설계평가를 도입 시행하였습니다. BIM 설계평가 제도를 마련해 평가 결과를 신규 설계 용역 입찰에 반영함으로써 설계사의 BIM 수준 향상을 도모하고 BIM 설계를 수행하는 설계사들이 참여하는 BIM 협의체를 운영하여 BIM 설계가 고속도로에 완전히 정착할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이십사 개사 경영진, 실무자 등 백삼십육 명에게 BIM 평가에 대한 만족도 조사 결과 평가 항목들에 대한 전반적인 만족도는 보통 이상이었으나 전문 인력 및 프로그램, 시뮬레이션, BIM 수행 능력 등 일부 평가 항목의 불만족 이하 비율이 다소 높았습니다. 이에 따른 엔지니어링사의 의견 수렴을 통해 평가 부담을 완화하고 수용도를 향상시킬 수 있도록 상생협력 방안과 평가 수용도 향상 방안을 개선하여 평가 기준을 적용할 예정입니다. 한국도로공사 BIM 전면 설계 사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오월 최초 BIM 전면 설계 발주 설계 용역인 대산당진 고속도로 사공구를 시작으로 수도권 제이 순환고속도로 양평 이천 구간, 새만금 전주고속도로 팔공구, 서울 세종고속도로 중 성남 구리 구간 다섯 개 공구, 울산 외곽순환고속도로 일삼공구, 부산 신항 김해고속도로 일삼공구, 당진 천안고속도로 일공구, 남해고속도로 철원 창원 확장 사업을 전면 BIM 설계를 도입하여 시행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BIM 전면 설계에 대한 수행 방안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비아이엠의 프로세스는 크게 사 단계로 나눌 수 있으며 계획 설계 단계에서는 초기 개념 설계나 기존 현황 획득 및 계획을 분석합니다. 기본 및 실시 설계 단계에서는 계획을 개념화하고 설계 도서를 작성하여 검토 단계를 걸쳐 분야별 설계가 최적화된 쓰리디 데이터로부터 투디 도면화까지 실시하고 작성된 BIM 데이터를 활용하여 시각화 및 공정관리 단계에서 간섭 검토와 공정 시뮬레이션 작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계획 설계 단계에서는 InfraWorks를 활용하여 현실 세계 context에 맞게 건물 및 인프라의 설계 컨셉을 모델링할 수 있습니다. 기본 및 실시 설계 단계에서는 Civil 쓰리디를 활용하여 토목 인프라를 위한 포괄적인 상세 설계가 가능하며 Revit을 활용하여 쓰리디 토목 구조 및 인프라를 설계할 수 있습니다. 설계 검토 단계에서 InfraWorks를 활용하는 이유는 대규모 데이터를 집계하여 풍부한 정보를 제공하는 context 모델을 생성할 수 있으며 엔지니어링 원칙을 통합하는 개념 설계 도구를 사용하여 프로세스를 간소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설득력 있는 시각적 요소를 사용하여 설계를 평가하고 이해 관계자에게 명확하게 의도를 전달할 수 있으며 시각 요소가 풍부한 개념 설계로 작업하면 반복과 실현 가능성 평가가 빨라집니다. InfraWorks 기능 중 토목 전면 BIM 설계에 활용되는 기능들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도로 및 고속도로 설계. 주변 환경의 context에서 도로 개념화, 고도, 폭, 횡단경사, 정지작업 설정 등의 변수를 시각적으로 평가하여 설계를 최적화합니다.
횡단뷰를 통해 도로 설계의 편경사, 도로 표준 횡단, 절토 및 성토 엔지니어링 상세 사항을 횡단 형식으로 평가할 수 있으며 parametric 모델을 작성하고 이를 component road에 추가하여 연석, 차선, 갓길이 있는 도로를 설계할 수 있고 도로 절성토 구간에 다양한 경사 및 재료를 입력하여 절성토 구간을 구분할 수 있으며 원형 교차로 설계를 통해 교차로를 원형 교차로로 손쉽게 변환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대지 설계. 측량 그레이드, 지형 데이터 등 다양한 소스에서 기준 모델을 생성할 수 있으며 구획, 정지작업, 범위, 도시 시설물 등을 배치하여 설계 개념을 완성합니다. 세 번째, 철도 설계에서는 내장된 도구를 사용하여 트랙과 스위치를 설계하고 캡 지정 레이어 및 ballast 같은 조립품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교량 설계에서는 데크, 교대, 교각, 거더 및 베어링 구성 요소 지원 기능을 이용해 precast 및 강철판 교량을 설계할 수 있으며 교량 거더의 구조 강도 해석을 하고 교량 데크 및 거더를 다른 교량 구성 요소와 별개로 편집할 수 있습니다. 또한 격자 및 한정 요소 분석을 통해 계획 단계를 넘어선 교량 설계를 수행합니다. InfraWorks를 활용하여 프로젝트의 수행 방식에 대한 이해를 높이는 데 유용한 사실적인 이미지와 동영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 유입 위치와 시간에 따른 상수표고 변화를 기반으로 홍수 프로젝트를 분석하고 강우 컨텐츠와 홍수 시뮬레이션을 사용하여 배수 구조물 및 배수 관망 설계를 최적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교통 흐름을 분석하고 교통 분석 결과를 표시하는 교통 시뮬레이션 애니메이션을 생성할 수 있으며 이동, 주차, 개인 및 택시 모드 모델링에 애니메이션된 시뮬레이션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를 토대로 그 외의 단계에서 context 모델 응용 InfraWorks 기능을 통해 Esri ArcGIS로 설계와 지아이에스 데이터 교환을 간소화할 수 있으며 context 모델을 구축하여 항상 최신 프로젝트 정보에 액세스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또한 투디 캐드, 지아이에스, raster 및 쓰리디 모델을 포함한 기존 데이터를 활용하여 대규모 모델을 작성하며 지아이에스, raster, 디지엔, 스케치업에서 기준 모델을 작성할 수 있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내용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 웨비나 준비를 하면서 강남구 데이터를 활용하여 작성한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국토정보 플랫폼 또는 국가정보 포털을 활용하여 수치지도 또는 정사 영상, 빌딩 정보를 가져옵니다. 필요에 맞춰 데이터를 보정한 후 InfraWorks에 불러들여 옵니다. 기존 정보를 활용하여 InfraWorks에서 주변 현황에 맞춰 계획 설계 시 정확하게 구축이 가능합니다.
Civil 쓰리디에서는 설계 검토에서 활용한 InfraWorks context 모델링 및 개념 설계를 설계 프로세스에 통합할 수 있습니다. 기존 조건의 실제 context를 통해 더 나은 의사결정을 내리고 보다 효율적으로 대안을 고려하여 Civil 쓰리디에서 상세 설계 및 문서화를 완료할 수 있습니다. 또한 도로 및 고속도로, 부지 설계, 철도 및 교량 프로젝트에 대한 설계 및 시공 문서를 제공하고 표면, corridor, 지형 등을 보다 빠르게 모델링하여 전체 설계 시간을 단축할 수 있으며 지아이에스 데이터를 설계에 통합하고 아이에프씨 형식을 사용하여 제품 간에 자유롭게 데이터 및 모형을 공유할 수 있습니다. Revit을 활용하여 parametric 정확도로 정밀하고 간편하게 구조 쓰리디로, 구조 시스템을 쓰리디로 모델링할 수 있으며 평면도, 입면도, 단면도, 입면, 일람표 및 시트를 즉시 수정하여 프로젝트 관리 문서화 작업을 간소화할 수 있습니다. 현장 타설 및 precast 콘크리트 구조용 쓰리디 철근 배근 설계를 만들 수 있으며 Revit에서 다양한 parametric 방식의 철골 연결을 사용하거나 자체 사용자 철골 접합 연결을 만들어 보다 상세한 수준으로 접합 부위를 모델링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설계 모델에서 시공 정보를 도출할 수 있으며 시공팀의 요구사항을 충족하는 디테일을 구현하여 설계 의도 모델의 사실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분야의 참여자가 각기 다른 소프트웨어를 사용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데이터 호환 문제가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문제가 발생하는 근본적인 이유는 각 어플리케이션마다 각기 다른 객체의 정의 방식, 정보 포맷 방식, 패밀리 구성 방식을 가지고 있으며 아이에프씨 역시 각 어플리케이션을 수용할 수 있는 정보 체계를 충분히 갖추고 있지 못하고 현재 사용되고 있는 아이에프씨 기반 정보 교환 환경을 살펴보면 쓰리디 객체 정보의 손실 및 부정확한 정보 전달 등의 문제점이 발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아이에프씨를 통한 각 어플리케이션 간의 정보 호환이 어느 정도 이루어지고 있는가를 정확히 파악하는 것이 필수적이나 현재까지 그런 자료를 제공할 수 있는 연구 실적은 미미한 상황입니다. BIM 환경 구축을 위해서는 다양한 BIM 어플리케이션을 사용하여 생성된 각 전문 분야 정보들 간의 상호 연동성 확보가 필수입니다. 개방형 표준 및 workflow를 기반으로 한 건물의 협업 설계, 실현 및 운영에 대한 보편적 접근 방식인 개방형 비아이엠의 기본 목표는 설계에서 시공, 유지관리까지 건물 수명 주기가 끝날 때 구성 요소 및 자재 철거, 재활용에 이르기까지 가능한 모든 응용 분야를 포괄하는 BIM 모델 생성에 관련된 모든 행위자 간의 데이터 교환을 촉진하는 것이며 필수 요구사항은 개방적이고 중립적인 데이터 형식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개방형 비아이엠을 위한 가장 일반적인 솔루션은 건설산업 내에서 사용하는 개별 어플리케이션 간의 상호 운용성을 지원하기 위한 국제표준 아이에프씨 형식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엔지니어링 업계의 BIM 저-, 설계 전면 도입의 문제점으로는 BIM 설계 인력이 부족이 가장 많이 언급됐고, 현재 전면 BIM 도입이 추진되면 수량 산출을 위한 과도한 BIM 모델링 필요가 문제라는 응답이 가장 많았습니다. 또한 발주처들이 제시하는 기준이 각각 다르기도 하고 설계 기준에는 학계나 전문 업체의 의견만 반영되면서 업계 현실과 괴리감이 있다는 평가가 있으며, 발생한 비용에 비해 얻는 대가는 거의 없고 교육과 프로그램 구입 등 투자 비용은 많지만 늘어나는 이익은 미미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현실적인 문제에도 불구하고 BIM 도입은 건설 분야의 디지털 전환이라는 시대적인 흐름과 고령화, 근로시간 단축 등 사회적인 흐름의 변화에 대응하기 위한 선택이 아닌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비아이엠의 중요성을 미리 파악한 기업은 이미 빔팀을 구성해 기술력을 확보해 나감과 동시에 전문 인력을 양성하기 위한 교육도 함께 진행하고 있으며, 한국도로공사 등 발주처에서 전면 비아이엠을 도입하고자 적극적으로 나서며 설계업계도 발빠르게 대응해 나가고 있습니다. 다만 효율성 확보를 위해 빔을 통해 추가로 제공되는 설계 서비스에 대한 대가 기준, 중소설계 엔지니어링사를 위한 BIM 기술 도입 컨설팅 지원, 발주처 및 사업관리 정보 시스템과의 연동성 확보 방안 제공, 발주체계 개선 등 BIM 전면 설계를 수행하기 위해선 제도적 개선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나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예, 안녕히 계십시오.
수고하셨습니다.